안녕하십니까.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입니다. 으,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반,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구라뻥 일도 없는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오춘봉이 어, 대전 이짝저짝 다니면서 많은 가게들을 소개를 하고 있죠. 지금 오춘봉이 가양동 먹자골목에 장수 보리밥집 앞에 서 있습니다. 여기 정말 역사 전통이 오래됐고, 요 이모님 손맛이 사실은 이 가양동 먹자골목 안에서, 예, 이 장수 보리밥 모르면 간첩이라고 해야지. 예, 이 보리밥집 정말 오래 하시고 너무 맛있는 곳인데, 아, 제가 이른 시간에 이렇게 왔는데 휴업이라는 이 표지판이 붙어 있어가지고, 예, 깜짝 놀랐어요. 놀라서 아이고 여기 어, 이모님 어, 무슨 일 있으신가 그래도 궁금하다 찰나에 또 이모님이 이렇게 나오셨네. 나오셔서 아이고 지금은 예, 가게 안 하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먼저 하시더라고 이모님이. 예, 근데 다른 얘기가 아니라 이모님 바로 뒤에 계시는데 어, 지금 건강이 허리부터 해서 많이 아파서 지금 영업을 못 하신다고 합니다. 예, 지금도 예, 전화 와서 언제 영업을 하냐, 뭐 보리밥 먹으러 가는데 문을 여냐 하고 이모님이, 예, 여기 있으시네 이모님이, 예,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아이고 또 우리 이모님 건강 좀 잘 찾으셔서 이 맛있는, 예, 장수보리밥집 계속 운영되기를, 예, 오춘봉이 바라고, 예, 우리 이모님 얼른, 예, 완쾌되기를, 예, <laughs> 예, 우리 이모님 정말, 예, 정감 많으시고 되게 좋으신 이모님이신데, 예, 지금 몸이 아프셔서 우리 이모님이, 예, 보리밥집을 지금 당분간 휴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얼른 몸이 나으셔서 장수보리밥 먹고 싶어하는 또 함께하는 많은 분들한테 이 맛있는 요리가 전해드리기를 오춘봉이 바라면서, 예, 영상을 좀 진행하면서 함께하겠습니다. 이모님 건강하세요. 예, 제가 한번 또 식사로 올게요. 좀 건강 차려서 꼭 했으면 좋겠어요. 예, 건강하세요 이모님. 예. 어쨌든 어, 오춘봉도 작은 식당을 한 십 년 이짝저짝 하고 있는데, 예, 자영업 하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어, 다른 거 여러 가지가 있, 이유가 뭐 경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니면 어떤, 어, 브랜드와 아니면은 또 여러 가지 이유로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이 건강의 이유로, 어, 영업을 못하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예, 건강의 이유. 왜냐하면 이게, 어, 이 건강이라는 건 언제 어디서 올지 몰라요. 그리고 막 그 두서없이 막 어렵고 힘든 이 심신이 필요할 때 막 일을 하잖아요. 이러면 더 다칠 확률이, 또 정신도 그렇지만 몸도 다칠 확률이 되게 올라가는 순간이에요. 야, 즐겁게 유쾌하게 장사도 잘 되고 즐거운 상황에서 일을 하면, 예, 확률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예, 어, 조금 더 그런 확률이 적지만 그게 아니라면 와 이거는 참, 예, 보통적이 아니죠. 여기 대전 백반집입니다. 예, 여기 기사식당 지금 현재 어, 오백 원이 올랐네요. 전에 올 때는 육천 원이었거든요. 육천오백 원. 예, 대전 기사식당이고 백반 전문이고 이렇게 백반 전문점을, 예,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쨌든, 어, 있으면 있는 대로 없으면 대로, 예, 우리 뽕스패밀리 함께하고 있는데, 참 여러 일들이 있네요. 제가 이 본방전도 예, 보리밥 하면 제가 생각하기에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지금 저 이모님, 예, 제가 단골 보리밥집에 그런 것도 있지만은 또 하나 더, 예, 마운트 민경 누나, 예, 마운트 민경 티비, 예, 우리 누나 쿡방을 하는데 거기 어, 영상 중에 어, 보리밥을 예, 표고버섯 육수 어, 물을 이용해서 보리밥을 짓는데 아주 쉽게 맛있게 하는 방법을 알려주더라고요. 예, 그 생각이 갑자기 팍 드네요. 예. 오, 이 서울맥주 테라가 여기 있네. 이 맛이 청정 라거다 테라. 예, 서울맥주 있고 참이슬 이렇게 표지판. 여기는 예, 장어집입니다. 장어탕이 오천 원이네요. 장수 보양식 예, 장어탕이 기찬장어 예, 오천 원, 오천 원이면 참 공짜인데 한번 지금 어, 가서 들어가서 바로 한 그릇 먹고 싶네요. 하여튼 간에 이런 행사도 하고 있고 예, 이렇게 예, 천사가게 표지판과 함께 예, 장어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연변 짬뽕, 예, 짬뽕 요리 전문점, 예, 여기 중화요리인데 연변 짬뽕 이천삼 년부터 했네. 그러면 어, 대략 한 십오 년 이짝저짝 예, 오래 했네요. 예, 요일마다 이렇게 숯불고기 볶음밥, 예, 연변 왕특밥, 예, 숯불 잡채밥, 삼선 짬뽕밥, 뭐 숯불 김치덮밥 이렇게 요일별로 행사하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름이다 보니까 예, 이렇게 어, 냉짬뽕, 예, 콩국수, 예, 물냉면, 비빔냉면 이렇게 예, 여름, 여름 요리 메뉴를 많이 하죠. 예, 이렇게 어, 연변 짬뽕집을 예, 지나서 한번 그대로 쭉 우리 뽕스패밀리 함께 하도록 할게요. 예. 자, 이렇게 여름에 콩국수, 아, 이런 콩국수 시원한데, 그죠? 예, 콩국수, 검은 콩국수 이 맛 특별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환기구가 있어요. 환기구, 환기가 있는데 이 중화요리집 환기구 아세요? 그 중화요리 짜장하고 짬뽕 향이 확 나면 침이 나오고 배가 고파지는 그 순간, 아, 지금 오춘봉이 구라뻥 일도 없이 예, 침이 확 나고 배가 확 고파지고 그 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고, 이 중화요리집 지나면 아시죠? 그 냄새, 어, 짜장 냄새하고 짬뽕 냄새, 뭐 탕수육 튀김 냄새로 확 이게 막 입맛이 확 돌아, 알죠? 그거 지금 침이 확 고였습니다. 예. <laughs> 아이고, 예, 여기 어, 가정집 주택을 또 개조해가지고 이런 매장도 있네요. 경조사 토탈 서비스, 예, 이렇게 여러 가지 하는 매장을 지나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이고 참 아까 보리밥 이모님 인사드리는데 참 건강이 안 좋아서 쉰다는데 마음이 좀, 예, 좀 싸했습니다. 예. 명인 손칼국수, 대전은 이 칼국수 어, 요리집이 많아요. 사실 여기는 지금 칼국수하고 바지락 오징어 두루치기 토종닭인데 예전에 오춘봉이 가게를 알아볼 때 이 집을 한번 알아보러 왔었어요. 여기 참 그런 또 추억이 있네. 벌써 한 십 년 전이네. 십 년 전에 이, 이 집터, 그때는 집터였거든, 집. 예, 그때는 집이었는데 여기를 한번 털어서 한번 어, 좀 뭔 식당을 좀 해볼까라는 그 십 년 전에 그 추억이 있는 건물이에요. 명인 손칼국수. 이게 이짝저짝 다니다 보니까 예, 뭐 어떤 추억도 있고 참 별게 다 있네요. 예, <laughs> 이거 참 개똥 쌉니다. 하여튼 예, 걸어가면서 마저 우리 뽕스님이랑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는 어, 돈하루 감자탕, 예, 감자탕집이네요. 가-, 갈비김치찌개하고 묵은지 고등어조림하는, 예, 갈비김치찌개, 묵은지 고등어조림, 뼈해장국, 이렇게 얼큰동태탕. 아, 매뉴얼 참 깔끔합니다. 이렇게, 예, 요런 매뉴얼 깔끔하죠. 갈비김치찌개, 예, 묵은지 고등어조림, 뼈해장국, 얼큰동태탕 포장됩니다. 이렇게, 예, 깔끔하게 할 수 있고, 여름이라 콩국수하고, 예, 열무냉면 이렇게 메뉴하는 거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예, 이십사 시간 영업 써 있는데, 예, 여기도, 어, 돈하루 감자탕, 예, 잘 되기를 응원드리고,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이거 뭐 이렇게 큰 게 있지? 이게 뭐 하는 거야? 이건 물통인데, 그죠? 이거는, 아, 여기 울엄마 양평해장국 체인점. 아, 여기 뭐 물 저장 탱크인가 봅니다. 예. 예, 위 건축물은 동구청에서 허가낸 건물입니다. 통행에 불편드려 죄송합니다. 예. 구청이 허가받고 한 건물이라 써있고, 예, 우리 엄마 양평 이십사 시 프랜차이즈 식당마트 납품 전문, 예, 순천 순전식품, 예, 우리 엄마 푸드 협력업체 양평해장국, 이렇게 순전식품에서, 아, 요 안에 창구네요. 창구하고 안에 해장국, 해장국, 양평해장국 이십사 시 체인점, 여기서, 어, 뭐 육수라든지 고기라든지 이거 삶고 유통하는 그 사무실인가 봅니다. 저도 이거 처음 봅니다. 처음 보는데, 아, 규모가 생각보다 작진 않네요. 예, 혹시, 어, 해장국 쪽으로 알아보시면 있으면, 예, 우리 엄마 양평 해장국 이십사 시간은, 예, 본사가 여기에 있습니다. 예, 여기, 어, 핸드폰 번호도 있으니까 <laughs> 한번, 어, 와서, 예, 확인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 곱창전골, 예, 청솔식당, 예, 청솔식당, 김치전골, 예, 곱창전골 이렇게 전골집을 하고 있는데, 여기도 이제 주택을 개조, 개조해서 하는 식당이네요. 요 동네에 가양동, 예, 이짝저짝 댕기는 중인데, 아, 이 가양동 먹자골목은, 어, 주택을 개조한 집이 참 많네요. 정말 많고, 아까 보리밥 이모님이 하시는 얘기가, 아, 제가 이거 여담이죠. 아까 이모님하고 한, 어, 한 십 분 이짝저짝 얘기를 좀 나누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근데 이모님이 하시는 얘기가, 예, 딴 게 없이, 아이고 지금 이 가양동 있잖아, 이게 먹자골목, 어, 삼촌 여기 완전 죽었다, 이게 사람 없다, 이게 진짜 여기 장사하는 사람들 돈 버는 사람 있으면 나한테 나와보라 해라. 여 사람 없다, 사람 없어, 이렇게 큰 소리로 우리 이모님이 얘기했어요. 여 사람 없다, 장사 아무도 안 된다 여기. 아이고 나도, 나도 오래 했으니까 그냥 저냥 하지, 여기 새로 연 사람도 돈, 돈 벌 사람 있으면 나와봐라 하고, 우리 여담으로 우리 보리밥집 이모님이, 에, 오춘봉 춘봉이한테 한 십 분을 얘기했어, 십 분을. 근데 제가 안 그래도 이짝저짝 다니면서 조금은, 예, 어려운 상황, 좀, 어, 그런 상황을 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을 했지만, 이모님이 그냥 이렇게 큰 소리로 오춘봉한테 얘기하는데, 야, 그냥 그 알죠? 그 느낌이 확 오는 거야. 진짜 안 좋아도 너무너무 안 좋구나. 진짜 이게 이모님이 막 목에 열변을 토하면서, 나도 몸도 아프지만 나도 나지만 여기 주변에 내가 아는 동생들하고, 어, 장사하신 사장님들 누구 하나 나와봐라, 돈 하나도 못 번다 하고, 큰 소리로, 예, 큰 소리로 외치는 걸 한 십 분 정도 제가 얘기한 다음에 촬영이 들어간 겁니다. 예, 대전 충남 최고의 순대국밥, 예, 한울, 홍한울 순대국밥, 여기, 여기 대전 체인점인데요. 이렇게, 예, 목동, 목동의 한울, 어, 순대국밥은 오춘봉이, 아, 오춘봉 친구 효도로 있죠. 예, 크로캅, 오춘봉은 크로캅이고 효도로하고 크로캅하고 추억이 많은 곳이에요. 이 한울 순대, 예, 목동점은 오춘봉 친구예요. 그 크로캅. 지난 영상에 보면, 예, 처갓집 양념통닭이나 아니면 사십 대 아재들의 일상 모임에 나오는 크로캅 효도로하고 이 목동 한울점에 요 순대국밥 있거든요. 예, 국밥을 하나 시켜요. 딱 그러면 얼마냐면 한 육천 원 내지 칠천 원에 국밥을 하나 딱 시키고, 예, 소주 간단하게 세 병 아니면 다섯 병 먹으면 딱 맞아요. <laughs> 아이고 참 그 추억이 확 생각나네요. 예, 한울 순대국밥 지금, 아, 이런 시간인데 아주 준비를 많이 하시고 계시고 안에 이런 구성 참 좋죠. 주택을 개조해서 깔끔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행복하게만, 예, 한울 순대국밥 잘 되기를 응원합니다. 으! 예, 예전에, 어, 효도로와 함께했던, 예, 요거 이런 거 모둠 순대 하나 만 원짜리 시키거나 국밥 하나 시키면요, 야, 요거 간을 서비스 주거든요. 요 간을 서비스 주는데 간에 일단 소주 두 병이야. 아니, 간 나오면 소주 두 병이야 그냥. 그리고 야 나오면은 최하 뭐 두세 병이고 합이 다섯 병이야 이렇게. 예, 깍두기하고 겉절이만 있으면, 예, 소주 다섯 병 각입니다. 여기 딱 요거 고추하고 양파하고 양념장하고 요거 있잖아요. 파김치고 소주 다섯 병 각이에요 요게. 예, 그리고, 어, 효도로하고 구라뻥 없이 가면 밥을 먹으러 가는 게 아니어서 요 순댓국 하나 시키고요. 야, 순댓국 하나하고 소주 세 개 주세요. 항상 이렇게 시켰어요. <laughs> 아이고, 그 생각이 확 나네요. 예. 아, 오춘봉 구라뻥 없습니다. 예. 저 순댓국 칠천 원인가 육천 원 하나 시키면, 예, 소주 세 병 주세요 해서, 예, 효도르랑, 어, 늦은 시간에 함께 소주 했던 그, 그 생각이 확 생각이 납니다. 예. 어, 기사식당인데, 어, 원조 기사님 식당에 오늘 귀하의 안전을 기원합니다. 예, 오춘봉도 오늘 우리 뽕스 패밀리의 행복을 안전을 기원합니다. 예, 여기까지 이십오 선생이 오춘봉이다. 으, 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곧반, 있으면 대로 없으면 대로 구라뻥 일도 없는 이십오 선생이 오춘봉, 우리 뽕스 패밀리의 에, 행복과 에, 사랑을 언제나 응원하고, 에, 스트레스 가까이 거 저짝으로 날려버려. 스트레스 날릴 방송, 에, 영원히 우리 뽕스 패밀리랑 입마이트 마음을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 저녁 아홉 시 이짝저짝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저녁 때 뵐게요.